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주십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진행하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성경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7장 기드온의 300명 용사와 미디안 군대에 대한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7장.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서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에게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clears throat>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산지로 두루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대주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clears throat> 사사기 7장입니다. 6장 14절에서 기드온은 사사로 소명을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300명을 선발하며 미디안 사람을 치는 장면입니다. 이 전쟁은 8장 21절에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죽임으로써 끝을 맺고 있습니다. 1절에서 8절은 300명의 정예부대를 뽑습니다. 9절에서 25절은 300명의 용사를 통해서 메뚜기대 같이 많은 미디안의 군사를 섬멸합니다. 2절, 4절, 9절, 22절에는 이러한 전쟁의 배후에 기드온의 힘과 능력이 되시고 전쟁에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밀한 도우심의 손이 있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기드온이 수행한 이 전쟁은 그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전쟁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사사시대에는 지파 간의 단결력이 아주 미약한 상태이므로 잘못하다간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은 아주 많은 적에게 전멸당할 위험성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을 붙들고 계시며 능력과 지혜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드온은 수치상으로 볼 때 상대가 되지 않았으나 이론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전투를 성공적으로 수행해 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예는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 14장 26절에서 31절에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추격해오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열왕기하 1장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 당시 앗수르가 유다를 침략했을 때 사실 유다는 풍전등화와 같은 입장에 처해 있었지만 히스기야는 군사력으로 앗수르의 막강한 군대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에서 18만 5천 명을 전멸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시편 24편 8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많은 경우에 있어서 전쟁의 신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2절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만 의지한다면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믿고 나가면 담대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의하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고 했습니다. 1절에서 8절 보겠습니다. 기드온 용사 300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서 미디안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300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 동방연합군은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약탈할 채비를 갖추었습니다. 이제 기드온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팔을 불고 사자들을 보내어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롯샘 곁에 진을 치는 그 사람들을 상대해서 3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수요를 믿고서 적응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고 했습니다.